벌처스의 새로운 지시사항을 전달해주죠. 아직도 광분한 B급 차원종들이 몇 채 더 남아있는 것 같군요. 신속히 처리해야 할 필요가 있긴 하지만 그 전에 당신이 한 가지 확인해줬으면 하는 일이 있어요. 이 길로 당신의 대장인 트레이너에게 가서 특수잔의 회수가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특수잔애를 가지고 도주했던 연구원들이 어떻게 됐는지도 알아봐줬으면 해요. 전 언제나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.
통신 시작. 무슨 일이지? 통신 시작. 음, 그러지 않아도 호출하려던 참이었다. 조금 전에 특수잔애를 가지고 도주했던 연구원들을 전원 생포하는 데 성공했다. 다만 그 연구원들은 이미 특수잔애를 소지하고 있지 않았다. 아무래도 어딘가에 감춰놓은 모양이야. 어디에 감춘 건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가진 레이더에는 잔해에서 나오는 위상력이 감지되지 않더군. 그런 관계로 잔해 회수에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. 체포한 연구원들은 곧바로 홍시영 감시관 측에 보내도록 하지. 그 밖의 보고도 내가 직접 홍시영 감시관에게 하도록 하겠다. 그러니 너는 이 길로 한기남 씨를 만나보도록. 그에게 좀 더 고성능의 레이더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해야 할 것 같으니 말이지. 지금 즉시 한기남 씨를 찾아가서 내게로 오라는 말을 전하도록. 이상이다. 통신 종료. 적을 물어뜯어라. 그게 너의 일이다.
벌처스의 한기남입니다. 상부상조하자고요. 하하! 어서 오십시오. 상황이 아주 안 좋게 돌아가나 보죠? 고성능 레이더가 필요하셔서 오셨다고요? 아이, 그러지 않아도 찾으실 줄 알고 준비해 놓은 상태입니다. 하지만 이걸 전달하기 전에 당신께 긴히 할 말이 있습니다. 잠깐만 저랑 이야기를 나눠주시지 않겠습니까? 자, 물건 좀 보고 가세요.